당신의 하루가 더 나은 내일이 되기를 당신께 들려드리는 따뜻한 이야기들, 새벽편지 나은입니다. 편지는 종종 시간을 건너 마음을 닿게 하죠. 어떤 편지는 오래전에 쓰였지만 지금 이 순간 누군가의 삶을 바꿔놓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런 편지 하나를 소개해드리려 해요. 우리 삶의 다정한 손길이 되어주는 사랑. 그 어떤 것보다 나를 살게 해주는 위로가 되어주는 사랑. 그 오래된 편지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은지 씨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날로부터 시작됩니다. 은지 씨는 아빠의 장례를 마치고 유품을 정리하던 중 아빠가 옷장 깊숙이 넣어둔 작은 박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열기가 주저될 만큼 오래되고 처음 보는 낡은 박스였어요. 조심스레 열자 그 안에는 하나같이 엄마의 필체로 적힌 편지들이 한 장, 두 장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아빠도 열어볼 수 없게 꽁꽁 붙여진 봉투의 겉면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죠. 우리 은지 결혼식 날 아침, 우리 은지 임신 확인한 날, 우리 은지 아기 낳은 날, 우리 손주가 처음 걸은 날, 그리고도 아직도 많은 편지들. 은지 씨는 가만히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 글씨들은 분명 7년 전 세상을 떠난 엄마의 것이었습니다. 엄마는 암투병을 하던 시절 곧 자신이 세상에 없을 것을 직감하시고 은지 씨가 살아갈 인생의 순간마다 따뜻한 응원을 담은 편지를 미리 써두었습니다. 그리고 아빠에게 말했죠. 이 편지들 꼭 그때그때 전해줘. 우리 은지가 엄마 없이도 충분히 괜찮다고 느낄 수 있게.
아빠는 그 약속을 잊지 않았습니다. 대학교 졸업식 날 도착했던 편지에도, 첫 직장에 출근한 날에도 언제 올지 모르는 엄마의 편지는 은지 씨에겐 선물 같은 기다림이었고, 엄마와의 추억을 현재에도 가질 수 있는 행복한 순간들이었습니다. 분명 아빠가 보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빠는 정말 모르는 일이라며 손사래를 쳤었고, 매년 그리고 언제 어떤 순간에 선물처럼 엄마의 편지가 도착할지 은지 씨와 같이 학수고대하곤 했었어요. 은지 씨는 원하는 날짜에 그렇게 편지를 보내주는 회사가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하며 깊게 따지고 드는 대신 시간을 건너 엄마와 마주하듯한 경험을 계속해왔던 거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빠가 갑작스레 쓰러졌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며칠간은 대화를 나눌 정도로 의식을 되찾으셨지만 아빠는 오래 지나지 않아 조용히 눈을 감으셨고, 장례를 마치고 돌아온 집, 은지 씨는 혼자 거실에 앉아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문득 우체통이 떠올랐습니다. 밖으로 나가 우체통을 열자 그곳엔 낯익은 편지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겉면에는 분명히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 은지에게. 손이 떨렸습니다. 편지를 열자 이번에는 엄마의 글씨가 아닌 아빠의 글씨였습니다. 힘없이 삐뚤지만 단단함이 느껴지는 그 손글씨. 은지야, 이 편지를 볼 때쯤이면 아빠는 네 곁에 없겠지. 엄마 없이 지낸 시간도 너는 충분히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는 아빠가 더 오래 곁에 있어주지 못하게 되어 미안하다. 넌 늘 내가 자랑스러운 딸이었어. 엄마의 편지를 우체통에 넣으며 그 순간마다 나도 너의 기쁨과 함께였단다.
네가 얼마나 따뜻한 사람인지, 네가 얼마나 누군가를 깊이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인지 아빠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 그러니까 너무 오래 울지 말고 가슴에 손을 얹으면 네 속에 엄마 아빠가 듣고 있을 테니까 하늘 한번 올려다보면서 우리 또 대화하자. 사랑한다. 언제까지나 우리 딸. 은지 씨는 그 편지를 가슴에 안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7년 전 떠난 엄마, 그리고 끝까지 딸의 곁을 지키던 아빠. 그 사랑은 여전히 은지 씨 곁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엔 언젠가 이별이 찾아오지만 진심은 언제나 그 자리에 머무릅니다. 엄마의 다정한 글씨로, 아빠의 진심 어린 손글씨로 남겨진 말들. 그건 결국 딸의 삶을 끝까지 지켜주는 마음이었죠. 편지는 종이 위에 쓰인 글이 아니라 마음을 꾹 눌러 담아 전하는 사랑입니다. 오늘 그 편지들이 누군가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웠듯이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온기를 남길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 마음이 진심으로 머무는 누군가에게 말로 못다한 이야기가 있다면 편지로 전해보세요. 천천히 눌러 담은 마음이 가끔은 눈빛보다 힘이 있을 때도 있으니까요. 그럼 우리는 다음 편지에서 또 만나요. 나은이었습니다.